네, 여보세요? 내가 걔 엄마인데 어디세요?
열어보세요, 어머니. 괜찮습니다.
어머님이 여기 사인 좀.
동네 아빠는 아니고 아빠 같은 사람인데요.
어머님이 법적인 게 가끔 중요하니까요.
사인이 없는데 그냥 이름 써도 되나요?
그럼요, 그럼요. 거기 이름 쓰시고 내용도 새로 써주시면 됩니다.
내용이요?
짧아요. 부, 적, 응.
뭐 놓고 갔니? 너 혹시 몰랐어? 니네 엄마 아침에 방 뺐어. 연락 오겠지. 엄만데.
흉터는 가렵고 생리통으로 배는 끊어질 듯 아프고 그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. 약국은 아홉 시에 열고 한강은 이십 분만 걸으면 된다. 물은 차가울 거고 그럼 다 편해질 거야. 더는 가렵지 않을 거야. 그게 어디야. 이게 맞을 거야.